안녕하세요. 다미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성산시영 아파트입니다. 성산시영 아파트 현장은 남성 한 분이 거주하는 공간이었습니다. 보통 혼자 생활하시는 남자 고객분들께서는 어두운 톤을 선호하시지만 고객님의 취향은 달랐습니다. 밝은 분위기의 공간을 갖고 싶어 하셨어요. 그래서 밝은 콘크리트와 월넛 컬러를 과하지 않게 조합하기 위해 마지막까지 컬러 조합에 심혈을 기울이게 되었답니다. 고객님께서는 평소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셨기 때문에 이 집에서만 볼 수 있는 디자인을 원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새로운 구성이나 자재를 사용하자는 제안에 흔쾌히 응해주셨답니다. 덕분에 완성도 높은 공간이 탄생할 수 있었고 공사 후 고객님께서도 굉장히 만족해 주셨어요. 컬러의 조합과 새로운 시도로 트렌디하게 완성된 이번 현장, 함께 만나보실게요. 집에 들어섰을 때 처음 만나게 되는 공간, 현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트렌디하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월넛 컬러의 중문을 시공해 무게감을 주었습니다. 하부에는 우드톤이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고실을 살짝 올리고 플루트 유리를 시공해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수 있게끔 해드렸어요. 웜 그레이지 컬러로 따뜻하고 아늑하게 연출된 주방입니다. 작은 주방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던 상부장은 과감하게 없애고 아일랜드 형태의 하부장을 만들어 식기세척기까지 모두 들어갈 수 있도록 해드렸어요. 아일랜드 후면의 수납 공간 역시 놓치지 않았습니다. 벽면에는 1200에 600각 대형 타일을 시공해 확 트인 느낌을 주었습니다. 수전은 기존에 많이 사용하던 수전 대신 랜디 와이드 수전을 선택했는데요. 이 제품은 폭포 형태와 토네이도 분사형 수전으로 시공을 하게 된다면 디자인적으로도 실용적으로도 탁월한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싱크볼의 경우 콜러의 프리미엄 레이어드 제품을 선택했어요. 프리미엄 레이어드 싱크볼은 3단으로 각을 주어 선반, 바스켓 등을 올려두고 원하는 형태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주방 맞은편 욕실 도어 옆에는 온수 분배기가 있어 하부를 가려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오픈장을 설치해 분배기는 가리고 카페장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장의 컬러는 중문과 동일한 색상으로 선택해 일체감을 주었어요. 세탁실 공간은 전면에서 바라보았을 때 주방과 이어진 공간으로 보일 수 있도록 신경 썼습니다. 왼쪽 편에는 180도 경첩을 달아 개폐 가능하도록 해드렸어요. 주방 옆 세탁실은 워시타워 형태의 세탁기나 건조기를 설치하기 어려웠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존에 있던 몰딩들과 상부의 벽을 제거해 공간을 확보했어요. 트윈워시가 들어간 이후에도 점검하기 어렵지 않도록 여분의 공간을 남겨두었습니다.
기존 거실을 살펴보니 제대로 된 단열 공사 없이 확장 공사가 이루어진 듯 했습니다. 확장이 되어 있던 거실 발코니를 재확장하기 위해 철거를 하고 보니 벽면에 곰팡이가 잔뜩 껴 있었어요. 누수의 흔적도 곳곳에 남아 있었습니다. 노후한 외벽의 크랙을 따라 빗물이 안으로 들어오고 있어서 내부를 바짝 말리고 방수 작업을 다시 한 후 외부 실리콘 작업에 착수해야 했습니다. 외부 실리콘 작업이 끝난 후에는 단열 공사를 진행했어요. 이때 단열의 방식은 경질 우레탄 폼으로 조금의 빈틈도 없도록 시공했습니다. 밝고 따뜻한 분위기를 선호하시는 고객님을 위해 호텔 같은 아늑한 거실을 만들어드렸어요. 안방 발코니와 이어지는 공간을 막아 하나의 벽면을 만들고 거실의 구획이 과도하게 나눠지지 않도록 주의했습니다. 손잡이가 없는 히든도어를 침실 문으로 시공해 거실의 일부처럼 보이도록 해드렸어요. 안방의 문틀과 욕실 문으로 이어지는 공간은 곡선으로 구성해 부드럽고 고급스럽게 연출했습니다. 바닥은 현관에서부터 이어지는 타일 형태의 마루로 톤을 맞추어 모던하고 심플한 분위기를 살렸습니다. 기존의 욕실 양변기 옆에는 철거할 수 없는 돌출된 벽이 있어 양변기, 세면기, 샤워 공간을 모두 두기가 어려웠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상담 중 욕실에 조적 욕조를 두고 싶으시다던 고객님의 바람을 어떻게 드려야 할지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수많은 레이아웃을 검토한 결과 조적벽을 세워 벽면에 세면대를 시공하는 방법이 최적의 선택일 것 같았습니다. 세면대는 직사각 형태가 아닌 원통 모양의 아크릴 형태로 시공하고 각진 조명 거울을 설치했습니다. 이후 tankless 비데 일체형 양변기를 두어 동선을 확보하고 옆쪽에 단을 만들어 고객님이 원하시는 조적 욕조를 시공했어요. 수전의 위치는 조적 파티션 뒤로 이동해 샤워하실 때 물이 잘 튀지 않도록 해드렸습니다. 조적 파티션에는 매립 선반을 만들어 샤워용품들을 올려두고 사용할 수 있게 설계하고 상부에는 LED 매립 라인 조명을 시공했어요. 안방 공사에서는 특별한 공간을 원하시는 고객님을 위해 안방의 분합창을 철거하고 단열을 꼼꼼히 진행한 후 평상을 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현장이 구축이다 보니 인터넷이 외벽에서 들어와 메인선을 노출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발코니 우측 벽에 인터넷 통신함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언제든 인터넷을 점검하고 변경할 수 있도록 해드렸어요. 상부에는 오브제를 올려둘 수 있도록 매립 선반을 만들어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수면 공간에는 대형 침대 프레임과 헤드보드를 제작해 배치하고 좌측 벽면에는 독서 등을 시공해 호텔 같은 분위기를 조성했어요. 침대 프레임과 평상은 무니목 마루로 시공해 헤드보드와 톤을 맞추었습니다.
고객님께서 온전히 스스로에게 집중하실 수 있는 드레스룸 겸 서재입니다. 방문 우측에 책상을 제작해 넣었습니다. 인조대리석으로 상판을 만든 후 인터넷, 콘센트, USB 멀티포트를 두어 편의를 더해드렸어요. 책상 다리 좌측에는 작은 서랍장을 설치해 수납력을 더하고 다리 우측은 목공으로 미리 제작해 라운드로 완성했답니다. 성산시영 아파트 공사에서는 비교적 작은 평수인 집 내부의 공간들이 단절된 것처럼 보이지 않도록 유의했습니다. 밝은 색과 월넛톤이 조화를 이룰 수 있게 색상을 조합해 일체감을 강조하고 공간 변경을 통해 실용성을 개선해드렸어요. 히든 도어, 안방 발코니 평상 등 주목할 만한 포인트들입니다. 고객님께서는 핀터레스트 같은 곳에서나 볼 수 있는 트렌디한 집을 가지게 됐다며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다미공간을 믿고 맡겨주신 보람이 있다고 너무 만족한다고 먼저 말씀해 주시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어요. 고객님의 취향을 온전히 반영한 공간에서 행복하게 생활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나를 닮은 공간, 취향을 담은 공간, 다미공간이었습니다.